영광에는 장난감 도서관이 운영돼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넓은 공간에 여러 가지 장난감이 가득합니다. 진열대에서 아기와 엄마가 빌려갈 장난감을 고르고 있습니다. 소중히 쓰고 깨끗하게 돌려주는 것이 조건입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비싼 장난감은 오래 쓰지 못하니까 사기 아까운데 다양하게 빌려 쓸 수 있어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부담스러웠었는데 여기서 도서관 생겼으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점점 자주 빌려갈 계획이에요.
지난해 문을 연 영광 장난감 도서관은 캐릭터 장난감을 비롯해 전동 자동차, 괴물빔, 킥보드 등 600여 종류를 갖췄습니다. 연회비 10,000원이면 한 번에 하나씩 14일 동안 빌려줍니다. 다문화 가정, 장애인, 한부모 가정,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세 자녀 이상 세대 등의 가정에는 연회비를 받지 않습니다. 반납된 장난감은 세척실에서 깨끗하게 소독합니다.
아이들은 쉽게 장난감을 물고 빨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세척은 물론 소독을 철저히 해서 위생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영광 장난감 도서관은 지난해 개관 이후 270명이 1,700점을 빌려갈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 기업과 단체의 후원도 이어져 장난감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부모님들에게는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드리고 우리 아이들에게는 소중한 문화 공간을 제공하고 전인적 발달을 도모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좀 더 다양한 장난감을 구입하여 아이 키우기 좋은 영광군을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비싼 장난감 구매 비용은 줄여주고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놀이를 제공할 수 있는 일거양득의 장난감 도서관, 농어촌 지역 아이들의 문화 공간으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정혜진입니다.